2월 둘째 주 말씀으로 세우는 삶, 마음밭 경작하기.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5절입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 아멘. 마음이 짓밟힌 땅 같고 원한과 용서하지 않는 마음으로 딱딱하게 굳어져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 없고 들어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적용하여 정해진 때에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마음이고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통해, 기도를 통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경작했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원한과 분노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에 대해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뿐 아니라 마음속 깊이 들어올 때까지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실제 삶에 친히 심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제 심겨주신 말씀은 어제의 씨앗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심겨주시는 그 말씀을 받기 위해 마음을 경작하십시오. 주여, 말씀의 씨앗이 제 마음밭에 뿌려져 열매 맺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삶이 우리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 묵상하겠습니다.